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쌤입니다. 사실은 제가 오늘 집에 식구들이 다 볼 일이 있어서 밖에 나가가지고 제가 혼자 이제 저녁을 먹기 전에 집에 있는 반찬을 그냥 간단히 빼서 먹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뭘 하나 알려드리려고 또 생각이 났어요. 자, 일단 이렇게 반찬을 보면은 두부조림이 있고 그 다음에 열무김치 보이시죠? 자, 그리고 냉장고에 있던 그냥 베이컨을 몇 개 꺼내가지고 이렇게 구워봤습니다. 밥이랑. 자, 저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두부조림 보이죠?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두부를 豆腐라고 하죠. 豆腐. 네. 근데 요거를 이제 졸였기 때문에 태운다라고 해서 烧라는 단어를 써서 烧豆腐라고 합니다. 烧豆腐. 자, 그 다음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김치. 김치는 泡菜라고 하고, 여기는 지금 열무김치란 말이죠. 자, 열무는 중국 사람들은 작은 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는 萝卜, 그죠? 거기다 작다니까 小를 붙여가지고 小萝卜泡菜라고 합니다. 아주 입이 시원해지는 열무김치죠. 小萝卜泡菜. 자, 그리고 여기 베이컨은 이제 중국어는 발음과 비슷한 한자를 뽑아서 만드는 음차를 하죠. 베이컨이라는 말을 중국어로는 培根이라고 합니다. 발음이 비슷하죠? 어떻게 해요? 培根. 그렇죠. 예, 베이컨. 요거 베이컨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집에서 그냥 가볍게 혼자 먹을 수 있는 밥, 이거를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집밥이라고 하죠. 자, 중국 사람들은 집밥을 뭐라 말하느냐? 집에서 항상 먹는 밥. 그래서 집이라는 단어를 家를 쓰고 항상이라는 단어 常이란 말. 그리고 거기에다가 밥이니까 饭이라고 합니다. 家常饭이라고 하죠. 또는 家常便饭이라고도 쓰는데 그래 가볍게 편하게 말하실 때 家常饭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걸로 이제 오늘 제가 저녁을 먹을 텐데, 그런데 지금 베이컨을 보니까 이거는 밥 반찬이 아니고, 예, 이거는 술안주입니다. 그죠? 그래서 술안주기 때문에 제가 즐겨 마시는 소주, 예, 처음처럼 딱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먹어야 되겠어요. 아, 처음처럼이라는 말을 중국 사람들은 初饮初乐라고 합니다. 예, 처음처럼, 예, 初饮初乐. 자, 初饮初乐는 무슨 말이냐? 그렇죠. 처음, 初, 인, 보이죠? 마신다. 처음 마셨을 때 初, 처음 느끼는 乐, 예, 즐거움이란 뜻이죠. 자, 단어 기가 막히게 만들죠. 아, 처음처럼 처음 마셨을 때 느끼는 첫 즐거움이라고 해서 初饮初乐라고 하더라고요. 자, 오늘 한 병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서 한 병보다 좀 더 많은 페트병으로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저는 먹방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를 마시면서 식사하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밥 혼술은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혼밥 혼술은 신이 준 선물입니다. 一个人吃饭，一个人喝酒，这是神给我们的礼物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부터 저녁 식사를 하겠습니다. 또 다음 기회에 또 다른 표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젠.